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토와 어지러움은 식사와 수면 모두를 방해하는데요. 항암을 진행 중이시라면 가장 먼저 발생하는 부작용이 구토와 어지러움입니다. 이는 항암제가 구토를 조절하는 뇌중추, 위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인데요. 항암, 방사선으로 인해 일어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 암 자체만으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간성혼수나 뇌로 전이된 경우입니다. 이때 뜨거운 음식이나 소화가 어려운 음식은 먹고 싶다고 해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먹고 나서 구토를 하게 되면 소화기관에 무리가 오고 기력도 많이 상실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약간 신맛이 나는 음식이 메스꺼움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 고체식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유동식, 미음 형태로 신맛이 나는 반찬, 효소 등을 곁들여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줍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도 좋습니다. 단, 반드시 꼭꼭 씹어 충분히 소화가 되게 천천히 드시고 평소 식사량보다 훨씬 더 적게 하되 자주 섭취합니다. 집에서는 실내 환경이 너무 춥지 않게, 몸 역시 차갑지 않게 체크합니다. 어지러움이 가라앉지 않을 때는 좋아하는 음악, 명상음악 등과 함께 호흡에 집중해보면서 충분히 깊은 호흡을 반복합니다. 평화로움을 느끼면서 몸의 신경과 근육들을 이완시킵니다. 환자가 불편해하는 상황이나 스트레스 요인들이 최대한 눈에 띄지 않을 수 있도록 보호자와 가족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암 환자는 대부분 헤모글로빈 수치가 부족하기 때문에 빈혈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음식 이전에 꼭 필요한 영양소부터 보충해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간 기능 저하가 심한 경우 어지러움과 구토가 동반된다면 간성혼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구토와 더불어 어깨와 가슴 통증이 심하다면 위장이나 식도의 문제, 고열이 동반된다면 담낭이나 소화기관에 염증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소화기관에 자극을 주거나 불필요한 가스, 암모니아를 유발하는 음식을 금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탄산음료, 카페인, 동물성 단백질, 어떤 음식이건 과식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현재 구토와 어지러움 등으로 식사가 어려워 고민이시라면 더보기란 아래에 소책자 무료 편집본을 참고하셔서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